물가는 오르고 경제 상황은 불안정합니다. 돈의 가치가 낮아지고 있으니 투자를 해야 한다고는 하는데 직장인 평균 월급 삼백이십만 원, 쥐꼬리만한 월급을 쪼개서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하기도 버거운 게 현실이죠. 역시나 인생 역전은 불가능한 걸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달만 해도 백삼십육억 원을 벌었다, 육십팔억 원을 벌었다, 십이만 배, 사만 배를 벌었다 등 코인으로 인생 역전한 사람들의 인증글들이 수없이 나오고 있고, 수많은 전문 투자자들도 지금이 돈 벌기 가장 쉬운 시기라고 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은 우리 같은 평범한 직장인이 부담 없는 금액인 만원만 투자해서 수억 원을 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팔 년차 전업 트레이더 성투입니다. 현재 거대 세력들 뿐만 아니라 미국 정부에서까지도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최근에 비트코인이 이십삼 퍼센트나 하락을 했을 때도, 즉 개미들은 두려워서 손절을 하고 있을 때 세력들은 저점 부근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진행했다는 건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코인 시장의 폭등을 불러올 강력한 호재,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가 현재 일 주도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이죠. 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미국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로 수많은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하면서 비트코인은 한 달 반 만에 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면 비트코인과 같은 엄청난 폭등이 일어나면서 코인 시장의 대상승장이 찾아올 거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기 때문에 지금 너도 나도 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잠깐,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대상승장에서 비트코인이 삼억을 간다고 하면 현재 가격이 일억이니까 총 세 배가 상승하는 거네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같은 평범한 직장인이 쥐꼬리만한 월급을 쪼개서 투자를 한다고 한들 세 배 올라봤자 얼마나 벌겠어요. 투자 시드가 일억이 있는 것도 아닌데요. 그런데 여러분, 비트코인처럼 큰 시드를 필요로 하는 대신 만원 같은 소액으로도 수억 원을 벌어들일 수 있는 코인이 있다면 어떤가요? 그것도 일 년 이내의 단기간에 말이죠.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수익률이 가장 높으면서 현재 수많은 벼락부자들을 탄생시키고 있는 코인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밈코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밈코인의 대장, 뭐가 있죠? 바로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은 지난 이십일 년 상승량 때 임팩트가 대단했는데요. 무려 이백구십 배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것도 단 사 개월 만에요. 상승 이유는 뭐였을까요? 간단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지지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삼십오만 원을 단 다섯 달 만에 십팔억 원으로 만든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이 밈코인 덕분이었다고 합니다. 도그위프의 코인이라고 불리는 이 밈코인은 도대체 상승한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이끈 것처럼 이 도그위프의 코인도 누군가가 이끌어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코인 예언가라고도 불리는 아서 헤이즈였는데요. 그는 자신의 트위터에 이 코인을 자주 언급했었고 그로 인해 점차 수급이 몰리게 되면서 앞서 말한 이 사람은 결국 다섯 달 만에 천오백삼십 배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보여주게 된 겁니다. 여러분이 단돈 만원만 투자했었더라도 단 다섯 달 만에 사천오백만 원을 벌 수 있었던 겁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앞선 이 두 코인보다도 상승 잠재력이 훨씬 높은 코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이 코인입니다. 단순하게 유명 인플루언서가 뒤에서 지지를 해준 것과는 달리 이 코인은 엄청난 기업이 뒤에서 이끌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마스터카드라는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유명 인플루언서가 언급을 한 것만으로도 이백구십 배, 사천오백삼십 배가 상승했죠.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세계적인 기업이 이 코인을 직접 결제 시스템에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마지막 줄에 어디서든 이 코인으로 쇼핑을 할 수 있어 라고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까지의 밈코인은 그냥 재미를 위해 만들어졌었지만 지금부터는 실제 활용 가치가 있는 밈코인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디젠코인도 실제 활용 가치를 인정받은 코인 중 하나인데요. 바로 블록체인 에스엔에스 플랫폼인 파캐스터라는 이 플랫폼 내에서 디젠코인을 사용자들이 실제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게 했다는데요. 실제 활용 가치를 얻은 디젠코인은 세 달 만에 무려 삼만 배라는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었죠. 그렇게 봤을 때 마스터카드 결제 시스템을 등에 업은 이 코인은 디젠코인보다 훨씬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또한 이 코인은 앞서 등장한 도지코인과 도그위프의 코인처럼 개를 테마로 한 밈코인인데요. 시바이누, 봉크, 플로키 등등 개를 테마로 한 밈코인들이 최근에 수천 프로씩 급등을 보여주면서 매우 강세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즉 개를 테마로 한 이 코인 또한 상승 잠재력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가 일 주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비트코인 관련 코인인 스택스가 육 개월 만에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거 다들 아시죠? 그렇게 봤을 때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된다면 이 코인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단순 팔백 퍼센트에서 그칠까요? 밈코인은 기본적으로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시작되면 사만 배, 십이만 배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부담없는 소액으로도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는 말인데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가 일 주도 남지 않은 상황인 만큼 앞으로 펼쳐질 급격한 상승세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저점 대비 세 배 상승한 위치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앞선 밈코인들이 이백구십 배, 사천오백삼십 배, 삼만 배 상승했던 것들과 비교하면 세 배 상승해 있는 이 가격대는 아직도 저점 중에 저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매수하기 좋은 최적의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 코인이 도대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따라 제 영상을 보시고 정보만 쏙쏙 빼가는 양심 없는 광고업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로 인해 제 시청자분들이 피해를 입는 건 더더욱 원치 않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광고업자가 아니라는 정말 간단한 검증을 끝내신 분들께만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이일오일 사공일구로 간단하게 그냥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최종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매일 올려드리는 구독자 소통방에 초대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오늘 영상에서 나온 비밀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시작하는 글이 바로 보이실 겁니다. 또한 그 아래로 내려보시면 이 종목을 구매할 수 있는 거래소가 어디 있는지도 상세하게 설명해드렸으니 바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코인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맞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로 큰 돈을 투자하면 당연히 리스크가 큰 법이죠. 하지만 밈코인은 앞서 말했듯 단돈 만원으로 투자하는 거죠. 커피 세 번 참고 투자했던 만원이, 밥 한 끼 참고 투자했던 만원이 몇 달 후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한껏 여유가 생기겠죠? 그리고 삶에 대한 자신감도 붙을 거고요. 이것보다 가성비 좋은 투자가 있나 싶습니다. 영상 끝나자마자 저는 오늘 공유해드린 이 코인 관련해서 자세한 매수 타점 소통방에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